맞아도 괜찮아. 아니, 난 괜찮다고. 좋다 그래. 계속 맞아야지 뭐 맞다 안 맞다 하면 안 된다 그래. 그래서 아주 좋아요. 침 맞는 게 나. 물론 난 계속 맞아도 아무렇지도 안 하고 시원한 게 좋아요.
매일 맞아줘요, 침을.
네.
음,
너 매일 맞아 묻잖아.
음.
그러니까 원장님 보고 많이 놔달라 그러고 뭐.
많이 놔달라고 그래요?
<laughs>
침을 뭐 어떤 분들은 매일 맞으면 휘진다, 많이 맞아도
아, 예.
맞아, 맞아, 그랬다.
휘진다, 침을 또 오랜 시간 동안 침 맞아도 휘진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
맞아요. 아야, 그것도 하루 끝내고 맞아야지. 그걸 그렇게 계속 맞느냐고 나 맞으러 가면 그래요. 그래도 아이 난 안 괜찮다고.
그러면 난 그래지. 아유, 그 저 남창규 원장님은 그 침은 그런 거 아니라고.
예,
나도 그래.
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그 침은 그런 거 아니라고.
예,
아, 우리 여자 한 사람은 원장한테 한 번 맞으러 왔다가 어이 그까리 침이 노나마나 하는
아유, 우리 아저씨 보면 얼마나 신기한데.
음,
뭘 맞으러 가래. 아이고 한 번 가서 계속만 맞아보라고.
음.
그럼 다 좋아지니까.
아버님, 아버님도 효과 봤어요?
계속.
저희 한의원에 다니면서?
아유, 효과 볼 정도가 아니지.
어떠셨는데, 침 맞기 전에는?
아, 그 소대변을 나오는 거 몰랐잖아요.
예,
근데 지금은 알잖아요.
침 맞고 나서?
예, 한 세네 번 맞으니까 그걸 조금 알더라고요.
음, 예. 그리고, 예,
그러더니 이제는 많이 알잖아요. 그러지? 정신도 좋아졌어요, 좀.
정신도, 음,
많이 좋아졌어요. 그렇지. 걸으면 얼마나 잘 걸는지 몰라요.
처음에는 뭐, 예, 계단이 있어서 뭐 놀러 온다고 그랬잖아.
뭐 붙잡아 줘야 되잖아요. 예. 그런데 지금은 그래 양쪽 짚고 잘 내려가고 올라올 때도 뭐 번개같이 올라와요.
잘, 예. 번개같이 더 올라와요?
저보다도 걸음을 더 빨리 걸어요.
예.
그래서 진짜 우리 아저씨 보면은 너무 신기해서 아유 원장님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런지 몰라.
어떻게 갚으실 거예요?
자꾸 침 맞아야죠.
그렇지. 남창규 한의원 열심히 다니고 떼써야지 뭐.
예, 예,
은혜 갚는 게 따로 있는 거예요?
맞아요.
열심히 저랑 같이, 그죠?
예.
나도 소변은 그렇게 자주 내려오는데 그래 좀 그 약을 계속 먹어서 저기서 당의약 타는 데서 아, 그래도 지금도 먹긴 먹어도 조금 나아졌어요.
음, 음, 음. 예. 여기서 침 맞고, 예.
야, 그리고 좀 나도 어떨지 조금 있다가 안 놓다 먹으면 싸버려.
음.
그런데 이제 조금 나아졌어요.
효과 봤어요?
야, 그러게도 조금 더 나아졌지.
예. 음,
그래서 어떨 적에 그 약을 안 먹다가 이제 그냥 침 맞으러 오면 안 먹을 때도 있고 그냥 이래.
음.
그렇게.
그렇게 한의원에 그렇게 오고 싶어요, 제가?
네, 그러니까 만나러 오지요.
음.
그러니까 아예 안 오면 궁금해서 안 돼.
안 돼요?
응.
예.
그래서 와 집에서
제가 잘생겼나?
뭐 잊어버린 것 같아 안 오면.
잘생기도 했지요.
예?
원장님,
뭘 잊어버린 것 같다고요 안 오면은.
원장님 잘생기지 그럼.
잘생겼어요? 그렇게 알고 살아도 돼요?
네, 그럼.
예.
아, 말하는 것도 그러고 원장님 말은 하나도 쓸 말이요. 다 쓸 말이지.
다 쓸 말이에요?
어.
단소리가 아니고?
내 버릴 아니야.
아유, 이래요.
내 버릴 만한 하나도 없어.
이 우리가 나이가 먹어서
예.
맞아.
잃어버려서 그렇지 원장님 말씀하는 게 다 귀하고 쏙쏙 들어가는 게 그게
맞아요.
들어가요?
다 맞아요.
그럼 아니
제가 어떻든 아들 버리고 이렇게 더 어머님들이 저보다 더 오래 살고 세상 더 했는데도 제 말이 그래도 좀 공감이 돼요?
허튼 말. 에이, 그러니까 아유, 많이 되지요.
예.
아, 난 눈도 백내장 수술하라고 하면 3년 전에 그랬어요.
예.
아, 그런데 맨날 눈물이 쏟아지고 해서 이 책을 들여보면요.
음.
그만 책이 저기 눈물이 가려서 보질 못해. 닦아도 안 되고. 그래도 요새는 좀 나아졌어요.
침 맞고.
집 맞고 그 물이 좀 가시졌는데 좀 나아졌어요.
그런 좀, 그래서 좀 다닐 맛이 나요?
야, 그러니까 아, 눈이 괜찮으니까 그래 손녀들한테 야, 백내장 수술하려는데 아, 나 원장한테 얘기 진작할 걸 갖다가 이제 얘기를 했더니 좀 나아졌다 그래. 그럼 할머니 계속 댕겨 이래. 아이, 그러니까 훨씬 나아지지 다. 아, 난 눈이나 검치 줘도 좋.
그리고 원장님은 한 가지만 치료해 주시는
예.
아이,
게 아니고 어디 어디 아프다 이러면 다 해 주시잖아요.
예.
맞아요.
그러니까 왜냐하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얘기하면 그래 해 주시니까 너무 좋지.
아, 난 귀에도 만날 와서 와서 했는데 그때 놔주던 건 괜찮아.
예. 귀도 좋아졌어요?
야, 아, 귀도 와서 와서 하질 않아.
이제 안 해요?
안 해.
예, 예.
가끔가다 어떻게 이렇게 하면 조금 와서 해도 괜찮아.
그러니까 일반 남창규 한의원을 모르거나 인체파동원리 치료법을 모르는 분들은 한 번 맞고 또는 몇 번 맞고 약 먹고 좋아지면 두 번 다시 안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
네, 맞아요.
아이, 아니야.
아니죠, 이죠?
야,
평생 같이 가는
그럼요.
야, 맞아.
거다, 관리하는 거다, 이죠?
맞아.
예, 더
내가 관리를 하면서 계속 댕겨야 돼.
댕겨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혈압약이나 당뇨약이나 이런 약은 평생 먹는 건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침 맞는 거는 몇 번 맞고,
야, 야, 맞아요. 아, 그 몇 번 맞으면 안 돼.
예, 많이 맞아야 돼요.
야, 계속 댕겨야 돼.
아이고, 권순덕 할머니 그 형님 보세요.
예. 그 권순덕 어머님이 93살, 92살이잖아.
아유, 얼마 그런데 그 피부도 그러고 없지. 왜냐면 아직도 말짱하지 다리도 안 아프지.
예.
얼마나 좋아요.
그러니까 그분도 저 못 보면은 잠도 안 온다고 그러시던데.
진짜 오래, 예, 엄청 오래됐는데 그 아주 피부가 또 젊은 사람들 피부 같은 게 그 양반도 진짜 참 뻔 봐야 돼.
예. 열심히 또 다니잖아요.
열심히 다니셔서.
예. 아주 뭐.
그죠. 아침에 일찍 오시고 또 딸이 태워다 주고 뭐 끈덕지셔. 그 형님의 꾸준하게.
예.
말씀도
열심히만 다니면 효과를 본다 이죠?
예, 예, 그럼요.
예. 저도 빨리 신나야 돼. 옆에서 지금 막 박영수 사모님 왜 안 오나 옆에서 갔다가 뭐 어디 꿀 먹나 어디 뭐 그러시니까 빨리 갈게 저도.
예.
예, 저 빨리 신나 드릴게. 예. 그러고 있죠 지금. 언제쯤 한마디 할까? 저 원장은 도대체 뭐 가만히 봐주니까 막 꼴 생각을 안 한다 그럴 거야.
저는 너무 재밌게 나와요.
예, 그 구역성 깨가 쏟아져 지금. 요즘 깨 터는 철이요. 그래요. 건강하시고 저도 열심히 할게요. 예.